좋은 인연이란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반야심경에서 마음이 맑은 인연이 복을 부른다고 하셨고, 금강경에서 진실한 마음과 지혜를 나누는 이가 영원한 벗이다라고 하셨습니다. 좋은 인연의 네 가지 특성은 첫째, 내 마음을 진심으로 받아주는 사람. 둘째, 시련 속에서도 변치 않는 믿음. 셋째, 부족함을 감싸주는 넓은 마음. 넷째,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이끄는 영향력입니다. 이 인연이야말로 삶의 복을 더하는 진정한 보배입니다. 법화세상과 인연의 소중함을 깨달아 봅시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